안녕하세요, 대니얼입니다. 오늘 소개한 제품은 슈틸루스터 퀵차지 슬림핏 고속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벤, 본체, 맥세이프 부착립, 부착 가이드, 유에스비 C to C 케이블, 사용자 설명서에 구성품 패키지가 지원됩니다. 제원상 표기는 이백오 그램인데요. 재어보니까 이백 그램 정도 되었습니다. 굉장히 가볍죠. 백구에 육십칠, 십팔 밀리미터의 휴대하기 좋은 아주 굉장히 작은 사이즈입니다. 최대 십오 와트 고속 무선 충전 모드를 지원하고요. 갤럭시 같은 경우는 십오 와트, 아이폰은 칠 점 오 와트의 무선 충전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Cutout 디자인이죠. 유니크한 스타일인데 기계 스펙을 한눈에 들여다볼 수 있는 신뢰도가 높은 디자인입니다. 지금 코일 촘촘하게 감겨 있는 거, 네오디움 자석, 그 다음에 피씨비 기판이 굉장히 잘 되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투 알 투, 어, interduct까지 제대로 구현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팝업 스타일의 후면 거치대가 있어서 굉장히 양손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뭐 아이들 동영상을 본다거나 본인도 오티티 영상을 볼 수 있을 때 충전을 하면서 볼 수 있는 거죠. 강력한 네오디움 자석의 자력 성능은 굉장히 압도적인 부착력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떨어뜨리려고 일부러 좀 세게 흔들어 보았는데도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절대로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전원 버튼을 누르면 약 한 일에서 삼 초 정도 전원 활성화되는 그런 delay time이 있습니다. 이게 상시 제품보다는 배터리를 훨씬 더 오래 보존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기도 하니까 이 부분은 감안하셔야 되고요. 맥세이프 부착 키트을 기본 제공하기 때문에 아이폰이 아닌 기종에서도 손쉽게 맥세이프 링을 부착할 수 있다는 부분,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맥세이프 링을 부착할 때 제대로 된 위치 잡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에 맥세이프 링을 부착한 다음에 슈틸루스터 퀵차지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를 부착해 보았습니다. 아이폰만큼 강력하게 부착이 되진 않지만, 어, 부착해서 사용할 수 있을 정도는 되고요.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의 십오 와트 고속 충전 모드를 지원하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설정에서 고속 충전 모드 설정하고 보니까 이렇게 잘 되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유무선을 동시 충전 지원하는 것이 바로 슈틸루스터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의 특장점 중에 하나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후면부에 그 디지털 엘이디가 있어서 계측을 할 수 있고요. 어, 동시 충전한 경우는 오 볼트 이 암페어 십삼 와트로 충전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둘 다 대용량 배터리를 가진 스마트폰을 충전하면서도 이 정도 충전 전압을 유지하는 것은 굉장히 좀 긍정적인 그런 하드웨어 충전 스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 무선 충전은 특정 그 엠페어 측정을 했을 경우 육 점 칠육 와트 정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어플로 측정하는 건 굉장히 부정확한 결과이기 때문에 이 어플에서 육 점 칠육 와트 정도 나왔다는 거는 슈틸루스터 제조사에서 밝히고 있는 아이폰 칠 점 오 와트 무선 충전 규격을 제대로 지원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지만 아이오에스 십칠, 십팔로 업데이트 되면서 탈옥을 하지 않는 다음에는 아이폰의 무선 충전 전압을 정확하게 측정하는 경우는 거의 힘들어졌습니다. 정확한 계측기가 없으면 더 어려운 부분을 감안하면, 어, 정상적으로 충전이 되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유무선 동시 충전이 아니고 슈틸루스터 퀵차지 보조 배터리의 그 C포트 싱글 포트에 케이블을 연결해서 충전할 때 제원상 십팔 와트를 지원한다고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보조 배터리로 십팔 와트 정도 충전하면 굉장히 좋은, 어, 성능을 유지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유에스비 전압 테스트기를 슈틸루스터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 C포트 연결한 다음에 어, 유에스비 씨 투 씨 케이블을 사용해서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에 연결해 봤습니다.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의 배터리 잔량은 삼십육 퍼센트인 상태였고요. 그래서 씨 투 씨 케이블 연결해서 전압을 측정해 봤는데요. 슈틸루스터 제조사에서 밝히고 있는 C포트 싱글 포트 출력 충전 전압의 십팔 와트를 충족하는 그러한 테스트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충전되고 있는 걸 화-, 진행을 영상에서 할 수 있고요. 유에스비 테스터기를 연결했을 때 구 볼트, 그러니까 약 구 볼트, 그 다음에 이 암페어, 일 암페어에서 이 암페어 사이 측정됐고요. 그 다음에 충전 전압은 십팔 와트로 충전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유에스비 테스터기는 간이 측정기이기 때문에 그 정밀 계측기로, 산업용 계측기로 측정하는 거하고는 측정값이 좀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정도 측정값이 나오는 거는 제조사에서 밝히고 있는 측정값과 유사하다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슈틸루스터 퀵차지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 영상을 보셨는데요. 휴대성과 충전 성능이 우수한 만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임을 감안하면 사이즈, 포켓 사이즈로 적고요. 어, 두께도 그렇게 두껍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게는 약 이백오 그램 정도 되는데 이 정도면 굉장히 포켓 사이즈의 가벼운 무게, 휴대성도 좋죠. 그리고 유무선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어, 무선은 갤럭시 같은 경우는 십오 와트 고속 충전, 그 다음에 아이폰은 칠 점 오 와트, 그리고 C포트 단독으로 했을 때는 십팔 와트, 동시 충전을 할 때는 약 십일에서 십삼 와트를 유지하는 굉장히 준수하고 꽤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지금까지 대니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